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팔일 목요일 모닝N울산 시작합니다. 우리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가운데 두 번째 함정인 다산 정약용함이 어제 진수식을 가졌습니다. 국내 독자 기술로 건조된 이 함정은 추적과 요격 능력을 크게 높여 하늘과 바다를 동시에 지킬 수 있는 바다의 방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라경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다산 정약용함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산 정약용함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정조대왕급 이지스 구축함 두 번째 함정입니다. 한미 양국이 마스카 프로젝트를 본격 추진하는 가운데 조선 협력의 상징인 새로운 이지스 구축함이 진수됐습니다. 이천팔 년 진수된 첫 이지스함 세종대왕함보다 크기와 성능이 대폭 강화됐습니다. 전장 백칠십 미터, 폭 이십일 미터, 경하톤수 약 팔천이백 톤으로 우리 해군 구축함 가운데 가장 큰 규모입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 위에 수호자가 눈앞에 우뚝 선 듯 장엄하고 위풍당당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우리가 대한민국이 전술국가가 아닌 전략국가로 발돋움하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추적, 탐지 능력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국내 기술로 개발된 최첨단 통합 소나 체계를 탑재해 최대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로 기동하며 잠수함 탐지거리도 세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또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 요격 미사일을 갖춰 최대 사백육십 킬로미터 밖에 적 미사일 요격이 가능합니다. 하늘의 미사일과 항공기는 물론 바다 위 적 함정과 잠수함까지 동시에 추적해 원점 타격이 가능합니다.
다산 정약용함은 최첨단 이지스 전투체계를 탑재한 해양 기반 한국형 삼축체계의 핵심 전력이자 국가 전략 자산으로서 대한민국을 굳건히 지키는 바다의 방패가 될 것입니다.
스텔스 성능도 개선돼 적의 탐지와 공격으로부터 함정을 보호하는 능력도 강화됐습니다.
저희 현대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세계 최고의 함정 기술을 바탕으로 향후 앞으로 K 함정 수출과 마스카 프로젝트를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다산 정약용함은 시험 운항 등을 거쳐 내년 십이월 말 해군에 인도돼 실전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노사가 올해 임금 협상 이 차 잠정 합의안을 어제 마련했습니다. 합의안에는 월 기본급 십삼만 오천 원 인상과 격려금 육백사십만 원, 특별금 지급 등이 포함됐습니다. 노조는 오는 십구 일 조합원 찬반 투표를 통해 합의안 수용 여부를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잠정 합의안이 마련되면서 노조의 고공농성도 일주일 만에 종료됐습니다. 지난달 울산 수출이 선박 수출의 호조로 증가했습니다. 울산세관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 수출액은 전년 동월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칠십오억 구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품목별로는 미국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 속에서 자동차와 석유 제품, 화학 제품 수출이 일제히 감소한 가운데 선박이 엘엔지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의 수출 증가로 전년 동월보다 백칠십오 점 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울산 전체 수출을 견인했습니다. 제팔 대 울산시의회 후반기 의장 선출이 무효라며 안수일 시의원이 제기한 소송과 관련해 이심 법원이 확인에 이익이 없다며 각하 기각했습니다. 부산고등법원 울산 제이 행정부는 어제 열린 의장 선출 결의 무효 확인 항소심에서 올해 삼월에 있었던 이성용 의장 재선출 결의를 무효로 해달라는 청구와 안수일 의원이 의장임을 확인해달라는 청구를 기각하고 올해 삼월 안 의원에 대한 의장 불선출 결의를 취소해달라는 청구에 대해서도 각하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번 판결로 이성용 시의장의 직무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다만 법원은 소송 비용 부담과 관련해 안 의원 측과 울산시의회가 반반씩 부담하고 참가인인 이성용 의장도 본인의 소송 비용을 전액 부담하라고 결정해 사실상 시의회가 의장 선출 논란 사태를 초래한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어제 오전 국회에서 국민의힘 정책위원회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국힘 소속 의원들이 공동으로 정부조직법 문제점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국민의힘 행정안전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서범수 의원은 어제 토론회에서 발제자들은 정부조직법 가운데 중대범죄수사청 신설 법안은 민주당 정권의 사법 리스크를 막기 위한 입법 독재라고 주장하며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는 정부조직법 입법의 문제점을 비판했다고 말했습니다. 서 의원은 특히 공소청 설치와 기후에너지부 등 다수 상임위와 직결된 쟁점인 만큼 연석회의를 통해 충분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손근호 시의원은 울산시에 대한 서면 질문을 통해 다음 달 개최 예정인 올해 울산공업축제 본행사와 연계 행사 간의 판단 기준이 모호해 예산 집행 등에 대한 명확한 기준과 절차가 요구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손 의원은 울산공업축제는 울산시가 지역 대표 축제로 홍보하면서 행사 예산을 약 이십팔억 원 규모로 책정해 집행한다고 밝히고 있지만 연계 행사와 부대 행사 등을 포함할 경우 약 팔십억 원 규모로 예산이 집행되는 것으로 파악된다고 지적하고 본 행사와 연계 사업의 구분 기준 등을 밝혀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싱크홀 등 잇따르는 지하 안전사고의 사전 예방을 위해 울산시 지하안전관리 조례가 전면 개정됩니다. 울산시의회 천미경 시의원은 기존 울산시 지하안전관리 조례가 안전위원회 설치와 운영을 규정한 데 그침에 따라 지하 안전관리 계획과 체계적 관리 등을 포괄하는 개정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해당 조례는 지난 십 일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가결됐으며 공포와 함께 본격적인 시행에 들어갑니다. 울산지방법원 별관이 준공됐습니다. 어제 열린 울산지법 별관 준공식에는 천대엽 법원행정처장과 박종훈 부산고등법원장, 유진현 울산지법원장, 외부 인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준공식에 이어 테이프 커팅식, 기념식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준공된 울산지법 별관은 연면적 천칠백육 제곱미터의 지상 삼 층 규모로 일 층에는 울산가정법원 면접교섭센터가, 이 층과 삼 층에는 부산고등법원 울산원외재판부와 스마트 워크센터가 각각 입주했습니다. 법원은 이번 별관 증축으로 지난 이천십팔 년 울산가정법원 개원과 이천이십일 년 부산고등법원 울산재판부 설치 등으로 인한 청사 공간 부족 문제가 해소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시에 사는 학생들은 길가에 난 풀과 꽃의 이름이 무엇인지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학생들이 직접 식물을 가꾸며 생태 체험을 할 수 있는 생태숲이 울산의 한 초등학교에 조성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림청이 지정한 멸종위기 식물인 부산 꼬리풀이 조그만 보라색 꽃잎을 피워낸 채 학교 한쪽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미포초등학교 운동장 옆에 조성된 학교 생태숲에 심겨있는 희귀식물입니다. 글로벌 종합 물류 유통기업 현대글로비스와 사회적 기업 트리플래닛의 협력으로 이번에 완공된 미포초 학교 생태숲은 울산에선 처음으로 조성된 학교 생태숲입니다. 학교 운동장 옆 백오십 제곱미터 부지에 체험형 생태시설과 함께 산림청 지정 희귀식물을 포함한 한반도 자생 특산식물 등 서른여섯 종의 식물이 이곳에 심겼습니다.
우리 학교 생태숲은 단순한 녹지를 넘어서 초록빛 꿈 놀이터로서 미래 세대가 지속 가능한 삶을 지혜를 배우는 소중한 터전이 될 것이고, 아이들과 지역 사회가 한마음으로 갖고 나가는 생태 교육을 장으로 만들 것으로 기대합니다.
미포초는 매년 오 학년 학생들로 미포 생태숲 지킴이를 구성해 학생들이 직접 숲을 관리하고 가꾸어 나가게 할 계획입니다.
미포초 생태숲 지킴이로서 이 숲이 계속 아름답게 잘 보존될 수 있도록 식물도 심고 물도 주고 나무도 가꾸어 더욱 많은 사람들이 소중한 숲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에 조성된 생태숲은 인근 학교와 지역 주민에게도 개방돼 환경보호 문화를 확산하는 거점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기업 간 협력으로 학교에 만들어진 생태숲이 학생들이 직접 뛰어놀며 생명 존중과 책임감을 배우는 실천적 생태교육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
동구의 한 아파트에서 이십 대 남성이 추락하면서 자신은 숨지고 마침 그 아래로 지나던 십 대 보행자들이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울산 동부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십육 일 오후 네 시 삼십일 분쯤 동구의 이십오 층짜리 아파트 옥상에서 이십 대 남성 A씨가 추락하면서 지나가던 행인 두 명을 덮쳐 A씨는 숨졌고 십 대 보행자 두 명이 팔 등을 다쳤습니다. 경찰은 A씨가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울주군 온산읍에서 노동자 사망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어제 오후 한 시 십오 분쯤 온산읍의 한 비철금속 제조업체 공장에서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던 육십 대 협력업체 직원이 지게차와 부딪혀 병원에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앞서 지난 십육 일 낮 열두 시 삼십칠 분쯤엔 온산항 일부도에 정박한 코모로 국적 오천사백십사 톤급 화물선에서 이십 대 베트남인 선원이 화물창 덮개를 덮는 작업 중 덮개에 가슴을 부딪혀 병원에 이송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남구청이 추진하고 있는 남부권 광역관광 개발 사업의 첫 번째 세부 사업인 공중그네 웨일즈 스윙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웨일즈 스윙은 장생포 고래문화마을 웨일즈 판타지움 옥상 십사 미터 높이에 설치된 동력식 그네입니다. 탑승요금은 일 인당 오천 원으로 남구청은 오늘부터 오는 이십삼 일까지 시범 운영을 실시한 뒤 울산 고래축제에 맞춰 이십사 일부터 공식 운영을 시작합니다. 울산시는 어제 오후 울산대학교 병원 신관 로비에서 울산권역 예방관리혁신센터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울산권역 예방관리혁신센터는 보건복지부 지역의료혁신연구개발사업 공모 선정에 따라 추진된 것으로 울산시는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오 년간 총사업비 사십칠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정신질환 관리체계 고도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울산시는 이번에 개발되는 관리체계는 정신질환 관리뿐만 아니라 암과 고혈압, 당뇨병 등 만성질환과 치매관리, 재활치료 분야로도 확대가 가능해 의료체계 디지털 전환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니스트 연구팀이 사람 근육처럼 늘어나고 단단해질 수 있는 인공근육을 개발했습니다. 유니스트 기계공학과 정훈희 교수팀은 형상기억 고분자 소재를 활용해 자유자재로 수축하고 단단해지며 사람 근육보다 서른 배 더 큰 에너지를 내는 소프트 인공근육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개발된 인공근육은 신축성과 힘을 동시에 확보하기 힘들었던 기존 인공근육의 한계를 해결한 것으로 향후 웨어러블 로봇이나 의료 보조장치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티비 드라마 주몽의 주인공을 맡아 궁도의 가치를 널리 알린 배우 송일국이 울산시 궁도 홍보대사로 공식 위촉됐습니다. 홍보대사로 위촉된 송 씨는 다음 달 삼십일 일 울산에서 열리는 코리아 울산 세계 궁도대회 홍보 영상과 해외 홍보자료 출연 등 앞으로 삼 년간 울산과 궁도를 국내외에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코리아 울산 세계 궁도대회는 활의 시원 대한민국 울산에서 세계를 향해 쏴라를 주제로 다음 달 삼십일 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사박 오일간 울산에서 열립니다. 울주군청 볼링팀이 지난 십일 일부터 부산에서 열린 제사십사 회 대한체육회장기 전국 단체대항 볼링대회에서 단체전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볼링팀은 지난 십육 일 열린 남자 일반부 단체전 결승에서 평균 이백십구 점 삼 점을 기록해 이백십구 점 이 점을 얻은 경기 광주시청을 누르고 정상에 올랐습니다. 제이십육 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이 어제 오후 시청 대강당에서 김두겸 시장과 오세걸 울산사회복지협의회장, 사회복지 종사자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어제 행사에서는 복지 증진을 위해 헌신해온 유공자들에게 보건복지부 장관과 울산시장 표창이 있었습니다. 사회복지의 날은 사회복지사업 종사자 활동 장려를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지정해 기념해오고 있으며 울산시는 지난 이천이 년부터 매년 기념행사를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JCN 모닝N울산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